다이나믹 테이핑을 부착한 어깨 안정화 운동이 둥근 어깨를 가진 대상자의 관절 가동 범위, 통증, 고유수용성 감각, 호흡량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연구를 진행한 다이나믹하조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해당 조원들은 모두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채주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다이나믹 테이핑을 부착한 어깨 안정화 운동이 둥근 어깨를 가진 대상자의 관절 가동 범위, 통증, 고유수용성 감각, 호흡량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한 다이나믹 하조입니다. 저희는 박동환 교수님 지도하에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목차는 서론, 연구 방법, 결과, 고차, 결론에 대해 결론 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론입니다. 최근 발달한 산업에 따라 사람들은 다양한 시각, 영상 단말 장치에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장시간 앉은 자세를 취하게 되고 정상적인 척추 자세 유지에 어려움이 발생하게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머리를 앞으로 향한 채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게 되고 이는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의 주 원인이 되는 둥근 어깨 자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둥근 어깨 자세와 같은 어깨뼈의 운동 손상 증후군은 특정 부위의 통증을 유발하고 ROM의 증가 혹은 감소, 운동이 쉽게 일어나는 방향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특정 방향으로 스트레스가 가해지거나 보상운동이 나타나고 근력 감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호흡근의 약화로 비정상적인 호흡이 나타나고 어깨 관절의 기능적 불안정성은 2차적인 어깨 충돌 증후군을 야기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둥근 어깨 자세에 대하여 앞 톱니근과 아래 등 세모근을 강화시키며 어깨뼈의 협력근 안정화를 위해 닫힌 사슬 운동인 푸시업 플러스 운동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푸시업 플러스 운동은 호흡근에 해당하는 배 바깥빗근, 배 속빗근, 배 곧은근, 배 가로근, 척추 세움근, 목갈래근의 동시 수축으로 척추를 안정화시킵니다. 푸시업 플러스 운동을 통해 약화된 앞톱니근의 강화로 둥근 어깨 자세 개선과 짧아진 작은 가슴근을 신장시키는 효과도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테이핑은 고유감각 피드백을 자극하고 어깨 위팔 리듬과 관절 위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근육의 길이와 긴장 관계를 변화시킴으로써 힘 생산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다이나믹 테이프의 특성은 강한 탄성 저항력으로 kinesio 테이프보다 더 강한 신장력을 가지고 있고 네 방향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작용 원리는 편심성 동작의 감속으로 운동 보조 및 부하 흡수하는 기계적 효과와 신경생리적 효과가 있습니다. 선행 연구에서는 둥근 어깨의 반복적인 테이핑 작용을 통해 둥근 어깨 자세의 측정 거리, 근긴장도, 이완성, 무게중심의 속도와 길이의 감소를 시킬 수 있고 역학적 자세 교정 향상에 효과적이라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다이나믹 테이핑 적용과 어깨 안정화 운동인 푸시업 플러스 운동을 통해 중재 전과 후의 효과 비교와 중재 간의 비교를 통해 둥근 어깨 자세에 대한 관절 가동 범위, 통증, 고유 수용성 감각과 호흡량에 대한 효과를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대상은 K대학교에 재학 중인 둥근 어깨를 가진 성인 남녀를 30명 모집한 후 선정 기준과 제외 기준에 따라 적합한 대상자를 선정하였습니다. 참가한 대상자들은 자발적으로 실험 참가에 동의하였고 참가하기 전 연구의 목적, 방법에 대해 충분히 설명을 제공받은 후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어깨 봉우리 후면으로부터 지면까지 높이가 2.5cm 이상인 둥근 어깨를 가진 자, 최근 3개월 동안 상지의 정형외과적 또는 신경외과적 병력이 없는 자, 연구에 영향을 주는 정신적, 인지적 문제가 없는 자로 선정하였습니다. 제외 기준은 어깨에 선천적인 기형이 있거나 어깨의 통증으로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있는 자, 다이나믹 테이프에 대한 피부 과민 반응이 있는 자는 제외하였습니다. 무작위 배정 임상 실험으로 둥근 어깨 자세를 가진 성인 30명의 대상자를 각 그룹별로 15명씩 무작위로 실험군과 대조군으로 배정하였습니다. 실험군과 대조군 모두 어깨 안정화 운동을 10회씩 3세트 동일하게 적용하였으며 실험군에는 추가적으로 어깨 부위에 다이나믹 테이핑을 적용한 뒤 푸시업 플러스 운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관절 가동 범위, 통증, 고유 수용성 감각과 호흡량을 측정하였으며 두 그룹 모두 중재 전후 동일한 방법으로 측정을 실시하였습니다.
측정 도구와 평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절 가동 범위는 goniometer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어깨 관절의 굽힘, 폄, 모음, 벌림의 관절 가동 범위를 각 3회씩 측정하여 평균값을 산출하였습니다. 굽힘, 폄 측정은 축은 부리돌기 아래, 고정팔은 몸통 겨드랑이 중심선에, 운동팔은 위팔뼈의 가쪽 중심선에 일치시켜 측정하였습니다. 벌림, 모음 측정은 축은 부리돌기에, 고정팔은 부리돌기를 통과하는 수직선에, 운동팔은 위팔뼈의 중심선과 일치시켜 측정하였습니다. 측정 방법은 다음에서 보시는 사진과 같이 측정하였습니다. 시각적 상사 척도는 통증 척도로 VAS를 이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대상자가 직접 자신이 느끼고 있는 주관적 통증 정도를 표시하도록 하였으며 환자의 통증 척도를 수치와 객관화할 수 있는 검사 방법입니다. 고유수용성 감각은 goniometer를 사용하여 측정하였고 어깨 관절의 굽힘을 측정하였습니다. 검사 전 45도, 90도, 120도에서 5초간 정지시켜 정지각을 대상자에게 인지시킨 후 다시 정지각을 재현하도록 하였습니다. 정지각 재현 시에는 대상자의 시야를 차단하여 매 측정마다 30초의 휴식 후 총 3회 반복 측정하였고 오차 범위의 평균값을 산출하여 측정값으로 사용하였습니다. 호흡량 측정은 폐기능 진단기를 사용하여 노력성 호흡량을 측정하였습니다. 방법은 아래 보시는 바와 같고 검사는 중재 전과 후 각각 3회씩 측정하였으며 측정 간에 30초 휴식을 취하고 측정값 중 가장 높은 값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이나믹 테이핑을 대상자의 어깨뼈 뒤쪽과 아래쪽으로 약간 움직여 어깨뼈가 중립 위치에 오도록 하였고 이 위치에서 다이나믹 테이프를 어깨 관절의 앞쪽 부리 돌기에 약 2cm 아래 부위에서 시작하여 빗장뼈 위와 어깨뼈의 안쪽 면을 지나 등뼈 10번 지점까지 붙여 어깨뼈가 뒤기울임 상태로 유지되도록 하였습니다. 어깨 안정화 운동인 푸시업 플러스는 운동을 수행하기 전 대상자에게 평가자가 시범을 보인 뒤 실시하였고 평가자의 구호와 함께 대상자가 편한 속도로 푸시업 플러스 운동을 실시하였으며 10회씩 3세트 반복하고 각 세트 사이에는 2분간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통계 처리는 윈도우 통계 처리 프로그램인 SPSS PC 23.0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였고, 정규성 검정 입증을 위해 콜모고로프 스미르노프 검정을 사용하였습니다. 모든 자료는 평균과 표준 편차를 사용하였고, 일반적인 특성과 군간의 사전 동질성 비교는 독립표본 T 검정을 사용하였습니다. 군내 중재 전과 후의 종속 변수의 변화량을 비교는 대응 표본 T 검정을, 군간 중재 후 변화량의 비교는 독립표본 T 검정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결과입니다. 연구 대상자들의 일반적인 특성은 다이나믹 테이핑을 적용한 어깨 안정화 운동 그룹 15명과 테이핑을 적용하지 않은 어깨 안정화 운동 그룹 15명이었습니다. 두 군의 일반적인 특성에서는 유의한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대상자의 일반적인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깨 관절 가동 범위 비교는 중재 전 두 집단의 통증 비교에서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실험군 그룹 내에선 어깨 관절 가동 범위 폄이 유의하게 증가하였으며 두 집단 간의 비교에선 실험군이 유의하게 증가되었습니다. 어깨 통증 비교입니다. 중재 전 두 집단의 비교에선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실험군 그룹 내에선 유의하게 감소하였고 두 집단 간 비교에선 실험군이 유의하게 감소되었습니다. 어깨 고유 수용성 감각 비교는 중재 전 두 집단의 비교에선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실험군 그룹 내에선 유의하게 증가하였고 두 집단 간 비교에서는 실험군이 유의하게 증가되었습니다. 노력성 폐활량 비교는 중재 전 두 집단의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중재 전과 후 두 집단 내 두 그룹 모두에서 측정값이 유의한 차이가 없었으며 두 집단 간 비교에서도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음은 고찰입니다. 본 연구는 둥근 어깨를 가진 대상자를 모집하여 어깨 안정화 운동 시 다이나믹 테이핑 부착에 따른 관절 가동 범위, 통증, 고유 수용성 감각, 호흡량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본 연구 결과에서는 테이핑 중재 후 대조군과 비교하여 관절 가동 범위, 통증, 고유 수용성 감각에서는 유의한 차이가 나타났지만 호흡량은 중재 전 그룹 간에 유의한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관절 가동 범위는 실험군이 대조군에 비해 굽힘 약 8%, 폄 약 13%, 모음 약 24%, 벌림 약 8% 정도의 유의한 개선이 나타났습니다.
중간 등 세모근과 아래 등 세모근의 근력은 특별한 질환이 아니더라도 근육의 불균형이 나타나 어깨뼈와 위팔 리듬의 부정적 변화를 유발시켜 어깨 충돌 증후군과 같은 어깨 관절의 기능 손상과 통증을 초래하게 된다고 하였고, 이로 인해 발생되는 통증은 근골격계 손상에 대한 두려움이 발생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움직임을 최소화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통증 부위의 기능 저하와 비사용 증후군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였고, 선행 연구에선 봉우리 빗장 관절 염좌에 테이핑을 적용한 결과 관절 주위의 근육을 보호하고 근연축을 감소시키며 제한된 관절 운동 범위를 신속히 회복시켜 근력의 회복을 용이하게 할 수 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들을 바탕으로 본 연구 결과는 테이핑의 억제성 효과로 인해 근육의 과활성화를 방지하여 근육의 불균형으로 인한 통증이나 가동 범위의 제한이 테이핑의 기능으로 인해 기능 장애가 감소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통증은 실험군이 대조군에 비해 약 3.3% 낮아 유의한 개선이 나타났습니다. 어깨 관절 충돌 증후군 환자에게 어깨 부위에 비탄력 테이프를 적용하여 통증, 관절 가동 범위의 유의한 개선을 보였고, 시간에 따른 치유, 운동치료와 도수치료만 적용할 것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어깨뼈 다이나믹 테이핑을 적용하면 통증, 기능장애, 상지 자세와 관절 가동 범위에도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하였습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들을 바탕으로 둥근 어깨 자세로 인해 근육의 불균형이 나타났던 비정상적인 위팔 어깨 리듬이 다이나믹 테이핑과 푸시업 플러스 운동을 통해 어깨 주변 여러 근육의 균형을 이루어 정상적인 어깨 관절의 안정성과 위팔 어깨 리듬을 회복하여 관절 가동 범위 증진과 통증 감소에도 영향을 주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유 수용성 감각은 실험군이 대조군에 비해 약 11% 더 감소하여 유의미한 개선이 나타났습니다. 테이핑은 고유 감각 피드백을 자극하고 어깨 위팔 리듬과 관절 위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오목 위팔 관절의 느슨함을 줄이고 기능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고유 수용성 감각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키네시오 테이핑은 팔과 다리 관절 위치의 위치 감각을 향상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님을 시사하였고, 다이나믹 테이핑의 경우 관절의 위치 감각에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들을 바탕으로 본 연구 결과는 테이핑을 통한 협력근이나 길항근의 과활동성 억제와 비활성화되는 협력근들의 촉진과 푸시업 플러스 운동을 통해 어깨 관절의 위치 감각을 개선시키고 올바른 자세 정렬 개선을 통해 고유 수용성 감각 기능이 촉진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호흡량은 실험군과 대조군 그룹 모두 측정값이 유의미한 개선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선행 연구들을 바탕으로 본 연구 결과에서는 호흡량의 변화에 유의한 차이가 없었던 이유는 선행 연구에서처럼 짧은 실험 기간으로 부족한 훈련 횟수와 시간으로 호흡량 측정 시 푸시업 플러스 운동과 다이나믹 테이핑의 효과에 대한 결과가 미흡하게 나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제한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상자들을 모두 20대로 특정했기 때문에 위 실험 결과로 모든 연령대에서 일반화할 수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 연구 기간이 짧아서 즉각적인 효과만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지속적인 연구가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테이핑 전과 후의 평가만을 시행하였으므로 향후 연구에서는 치료 효과에 대한 지속성을 알아보기 위한 추적 관찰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다음은 결론입니다. 연구 결과 다이나믹 테이핑을 적용한 그룹의 관절 가동 범위, 통증, 고유 수용성 감각에서 중재 적용 전과 비교하였을 때 유의한 개선이 나타나였습니다. 이를 통해 둥근 어깨를 가진 사람에게 있어서 어깨 부위 다이나믹 테이핑을 적용한 어깨 안정화 운동은 관절 가동 범위, 통증, 고유 수용성 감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조원들은 모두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해준 질문인데, 이제 다이나믹 테이핑이 이제 kinesio taping과 비교하여 가장 큰 장점이 무엇인가요? 이게 이제 kinesio taping을 쓰지 않고 다이나믹 테이핑을 굳이 사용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우선은 kinesio taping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좋다고 되게 많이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 다이나믹 테이핑은 선행 연구가 많이 부족한 실정이어서 저희는 다이나믹 테이핑이 kinesio taping과 비교해서 어떤 점이 좀 나을까, 이 점이 좀 궁금하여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ush-up Plus와 이제 다이나믹 테이핑 부착한 후 운동을 병행했을 때의 다이나믹 테이핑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이게 푸시업 플러스를 하게 되면 상지교차 증후군으로 어깨가 단축되면서 그 수축한 방향으로 근육이 수축한 방향으로 어깨가 말려들게 됩니다. 그럴 때 이 다이나믹 테이핑을 이용하면 어깨의 정렬을 바르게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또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호흡량 측정에는 여러 평가 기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연구 결과에서 보니까 FVC만 측정을 하셨던데 혹시 굳이 FVC만 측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선행 연구에서 둥근 어깨 자세로 호흡근 또한 약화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호흡량을 측정했고 굳이 FVC를 측정하게 된 이유는 호흡 기능 평가 중 가장 기본이 되는 측정치이고 또 호흡근 악화 양상이나 환자의 자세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치료 방향을 설정하는 데 있어 중요한 기준이라고 판단되어 FVC를 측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연구에서 고유수용성 감각을 이제 어깨 뭐 굽힘, 폄, 모음, 벌림 중에서 굽힘만 측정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이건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일단 고유수용성 감각은 이제 공간에서의 신체의 이제 위치나 이제 방향을 감지하는 신체의 기능인데 저희의 연구 목적인 다이나믹 테이핑을 부착한 어깨 안정화 운동이 고유수용성 감각에 즉각적으로 미치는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깨 굽힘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는 굽힘만 측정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다이나믹하조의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